오늘은 네, 아침 먹으러 갑니다. 진 아침을 네. 먹어요. Uh, for... <목소리> 세레모니고 있는 것 같아요. 증들요 4시 반에 심판진들 트레이닝도 있고 m p 팀 프레스 컨퍼런스도 있어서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l She couldn't get out of it. b 오늘은 드디어 경기 당일입니다 오늘 저는 경기에서 영어로 안내하는 아나운서를 하게 되었어요 아니, 어제 리허설을 했는데 선수들이 입장하기 전에 제가 말을 하면 음악이 나오고 그러면 이제 깃발 소년들 나오고 그 뒤에 심판진들 선수들 이렇게 나오는 거거든요 제가 처음에 했는데 조금 더막 이렇게 저희 원래 스틸리아드 그 장래 아나운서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이 하는 것처럼 조금 더 이렇게 감정을 넣어서 이렇게 해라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해보긴 했는데 딱 그때면은 할수 있을 것 같은데 그 전에 뭔가 아무것도 없고 진짜 선수들이 나오는 것도 아닌데 하려니까 살짝 민망했거든요. Ladies and gentlemen. 그 다음에 이제 안전 사항들. Please return all found items to the service desk. 찾은 분실물들 다 서비스 데스크에 갖다 줘라 라는 이야기인데제 유니폼도 제발 누가 가져가신 분이 있다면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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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놔주세요 자 이제 경기 30분 전에 우라와 레드 먼저 이름을 불러줘요 넘버원 슈삭... 슈사, 슈사쿠니시카와 이제 포항 선수들을 소개합니다 넘버원 윤병극. 넘버 no. 3 김용환. 이건 진짜 꺼입니다. No. 번호랑 선수 이름을 이미 아니까 쉽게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투일 넘버 일은 김민성. 방음이 잘안 되는 것 같아요. 전화 통화하시고 이러면 약간 웅웅거리는 소리가 들리더라고요. 여기서는 조금 자제하는 하면서 연습하는 걸로 하고. 경기 중에 누가 골을 넣거나 이러면 또 얘기를 해 줘야 되는데 누가 넣었다고 해 볼까요? 조재훈 선수가 오늘 골을 넣을 거예요. Goal for Pohang Steelers by player number 26 조재훈. 이렇게 아나운스를 합니다. 헉, 근데 진짜 넣는 거 아니에요? 네, 이제 교체 선수. 교체가 요즘 포항에서 하디슈였잖아요 그래서 substitution for Pohang Steelers 플레이어 넘버 3 김용환 r e p l a c e by 플레이어 넘버 17 신광훈. 그리고 경고. 이게 일본 선수들 이름 넣어서 연습하면 뭔가 유튜브 신고당할 수도 있으니까. 저희 선수들 누가 누가 경고를 많이 받지? 신광훈 선수님. 레드 카드는 그럴 리 없으니까. 황인재 선수로 그럴까요? Red card for Pohang Steelers by player number 21 황인재. 절대 그럴 일 없겠죠? 방금 연습한 대로 다 나오면 진짜 소름 다대영으로 이긴다고 하면 누가 골을 넣을까요? 아까 조재훈 선수 연습했으니까 조재훈 선수 하나 넣어주시고 고영준 선수도 하나 넣어주시고 김인성 선수님 하나 넣어주셨으면 좋겠고 이호자, 이호재 선수 아니 이호재 선수가 좋아서 그런 거예요 이호재 선수가 넣어줬으면 좋겠어요 저는 이제 경기장으로 출발합니다. <목소리가> 떨린다. 벤치에 선수들이 있는데 아까 갔다왔거든요 인사를 제대로 못하고 왔어요 아니, 근데 괜히 이거 있으면 더부자해가지고난 못할거 아요 아니에요 오히려 이거 있으니까 약간 많이 수하도록 그래야된다 이런 마음으로 <laughs> 아 마이크 테스트 마이크 테스트 네, 네코엑스리아드를 찾아주신 축구팬들 여러분 고맙습니다 코어번 해보실래요? Welcome to Pohang Steel Yard Stadium for today's match of the 2023. Welcome to Pohang Steel Yard Stadium. Please pay attention to the following announcement. Please enjoy the game. Here are... <laughs> Here are the team lineups for today's match. The referee for this match is number five, Alex Grant, number eleven, Wo Yong number nine. Jose de Carvalho, number twenty two Park Gongu, number twenty six Cho Tae -hun. number forty five Ha Chang Le, number eighty eight Kim Ju Pyo. i ah, Thank you. ラインブレイクを勝てるキッスン 타이로 아키모토 브로의 15번 타카이로 아키모토 서수가 레드카드를 받았습니다. 11번 나가 7번 들어갑니다. 11번 나가고 7고 7번 들니다 11번 나가1 1 7번 들어갑니다. 동스틸러어 7번 1 1 you're going